인천공항 삼 층 출국장에 오시면 저렇게 제 또래 아저씨들이 어, 뭐 제 또래인지 뭐 위인지 아래인지는 모르겠고요. 꼬챙이 들고 이렇게 노가리 까시면서 어, 자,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. 어, 이제 고속버스 오면 어, 캐리어를 꺼내주는 역할을 하고 계시죠. 이렇게 영종도에는 어, 찾아만 보면 할 일이 많아요. 저는 이제 꼬챙이는 아직 안 해봤고요. 어깨가 안 좋아서 어, 코로나 때 정말 가장 보람된 직업이 뭐였냐면 기내식. 여기서 멀지 않아요. 이 기내식 센터에 가면은 아, outbound라고 있습니다. Inbound가 있고 outbound가 있는데, outbound는 뭐냐면은 저 아저씨들이 현재 한 삼사십 명이 모여가지고 어, 비행기에 한번 올라갔던 물건들은 어, 공항법상 다 버려야 된답니다. 맥주도 따지도 않은 것도 버려야 되는, 그게 법입니다. 그리고 볼펜도 뜯었으면 버려야 됩니다. 골 때리죠. 와인도 버려야 됩니다. 한 잔만 따르건 반 잔만 따르건 버려야 됩니다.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음식도 먹던 안 먹던 버려야 됩니다. 이제 그거를 처리하는 이제 팀이에요. 쓰레기통 하나 가운데다 갖다 놓고 이제 저렇게 이제 옛날 얘기 하시면서 그거를 버립니다. 버리는데 버리는 양보다 입으로 들-, <laughs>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침을 안 먹고 출근하게 되고요. 이제 놀다 오는 거예요. 그냥 놀다가 오는데 오른손으로는 버리고 왼손으로는 입에 들어가고, 그래서 그때 한 오 킬로그램 쪘던 기억이 나고요. 가끔 이제 호주머니 큰 거 그 도라에몽, 어, 자켓을 가지고 가서 배에다가 맛있는 케이크 갖고 나오면 검색은 하는데 또 이제 어느 정도 봐줘요. 예. 그래서 집사람이 오빠 여기 평생 직업하면 안 되겠냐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자, 기내식 outbound, 어, 오십 대 초반부터 후반까지, 어, 맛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합니다. 이제 별거를 다 알려드리는.